안녕하세요. 도센세의 상냥한 일본, 일본어 인사말 표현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일상생활에서도 많이 쓰이는 표현을 알아볼 건데요. 잘 갔다 와, 다녀왔어 라는 표현과 수고했어 라는 표현을 알아볼게요. 우선 첫 번째로 잘 다녀와, 잘 갔다 와 라는 표현이에요. いってらっしゃい, いってらっしゃい. 가다 라는 동사는 行く, 行く라고 알고 있죠. 行く를 갔다가 오다, 동사끼리 붙이거나 아니면 가서, 가고 라고 얘기를 할 때는 て를 붙여요. 그래서 行く의 て형은 行って 이래서 行ってきます, いってらっしゃい 라고 합니다. いらっしゃい라고 하면 많이 들어봤죠. 가게에서 점원들이 いらっしゃいませ라고 하잖아요. いらっしゃいませ, 어서오세요 라는 뜻인데 いらっしゃる가 존경의 표현이에요. 그래서 오시다 라는 뜻인데 いってらっしゃい 하면 갔다 오세요 라는 뜻입니다. いってらっしゃい, いってらっしゃい, いってらっしゃい. 그러면은 상대방이 いってらっしゃい 다녀오세요 했을 때 나는 뭐라고 할까요? いってきます, いってきます. 갔다가 올게요 라는 뜻이에요. いってらっしゃい라고 했는데 나는 いらっしゃる라고 안 할까요? いらっしゃる가 높임말이기 때문에 내가 가는 데에는 いらっしゃる라고 표현을 안 해요. 그래서 行ってくる, 갔다가 올게 라는 표현으로 씁니다. いってらっしゃい, いってらっしゃい, 行ってきます, 行ってきます. 이 いってらっしゃい라는 말은 엄마가 아빠가 아이에게 학원 잘 갔다 와 하고 인사할 때 いってらっしゃい 라고 하고 아이도 行ってきます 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가족끼리 이렇게 쓸 때도 있지만 회사에서 나 언제 언제 휴가 간다? 라고 얘기했을 때 동료나 상사 이런 직원들끼리도 いってらっしゃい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휴가 잘 다녀와, 휴가 다녀올게요 이럴 때 いってらっしゃい, 行ってきます. 그럼 어딘가에 갔다 왔을 때 다녀왔습니다 하고 인사하잖아요. 이건 뭐라고 할까요? ただいま, ただいま. ただいま는 사실 직역하면 지금 바로 이 시점에 이런 뜻이에요. 지금을 강조하는 건데 지금 뭐 어쩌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ただいま의 뒤에 戻りました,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帰りました, 또 돌아왔습니다. 가 숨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ただいま, 길게 말하면 ただいま戻りました, ただいま帰りました. 戻る라고 하면 돌아오다 라는 뜻인데요. 갔다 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戻る에 ます형 합니다, 입니다 이런 뜻을 붙여서 戻りました, 모도리마시다 라고 하는 거예요. ただいま戻りました. 지금 갔다가 왔어요 라는 뜻입니다. 제가 ただいま를 그냥 책으로 배웠을 때 아, 어디 갔다 오면은 ただいま라고 하는구나 하고 생각을 해서 일본에서 인턴으로 일을 하고 있었을 때 상사분의 심부름을 갔다가 사무실에 복귀를 하면서 별 생각 없이 ただいま라고 인사를 했어요. 근데 제 옆에서 일본인 친구가 ただいま戻りました 하고 인사하는 거예요. 그럼 저는 반말로 아, 갔다 왔어요, 갔다 왔어 이렇게 표현했는데 친구는 돌아왔습니다 하고 이야기를 한 거죠. 순식간에 예의 없는 애가 될 뻔했는데 ただいま는 戻りました 라는 뜻이 축약되어 있다는 점 잊지 마세요. ただいま,ただいま,ただいま戻りました,ただいま戻りました. 그러면 내가 ただいま라고 할 때 갔다 왔어요 하면 상대가 어서와, 잘 갔다 왔어 하고 인사를 받아주겠죠? 그 표현은 おかえり,おかえり, おかえり라고 하면 잘 왔어, 잘 갔다 왔어 이런 어서와 라는 뜻인데 帰る가 돌아오다라는 뜻이에요. 아까 戻る랑 같은 뜻인데 그러면 잘 왔어 하는 표현으로 おかえり라고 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터에서도 쓸 수가 있고요. 아니면 집에서 학교 갔다 왔을 때 ただいま 괄호치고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라는 뜻이겠죠. 그럼 엄마나 아빠가 おかえり 라고 합니다. おかえり,ただいま 이 두 개 다 학교에서도 직장에서도 쓸 수 있는 표현이에요. ただいま,おかえり, おかえり도 반말이니까 おかえりなさい라고 하면 존댓말이 되는데요. おかえり 자체가 어서와라는 뜻이어서 막 기분 나쁜 반말은 아니에요. 그래도 더 예의 바르게 하려면 おかえりなさい,おかえりなさい. 그러면 직장에서 쓸 수 있는 표현 한 가지 더 알아볼까요? 우리 일을 같이 하다가 서로 힘들 때 아니면 프로젝트가 끝나서 수고했어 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이거는 일본어로 お疲れ様라고 해요. 疲れる라고 하면 피곤하다, 수고하다 이런 뜻인데요. お를 붙여서 お疲れ様라고 하면 수고했어 라는 뜻이 됩니다. 근데 재미있는 건 お疲れ様라고 하는 뜻은 서로의 노고를 치하하는 얘기래요. 그래서 내가 윗사람한테 お疲れ様でした 하고 존댓말 です 그리고 です의 과거형인 でした를 붙여서 お疲れ様でした 라고 얘기할 수 있고 윗사람도 나한테 부하 직원에게 お疲れ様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윗사람이니까 반말이면 です나 でした를 안 쓰겠죠? 만약에 같은 집단일 경우에는 같은 소속되어 있는 사람들끼리는 그냥 지나가면서 인사할 때도 お疲れ라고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자면 제가 동아리 활동을 하고 있는데 학교에서 지나가다가 동아리 선배들 아니면 친구를 만난 거예요. 그럼 こんにちは라고 인사하지 않고 お疲れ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수고했다고 하는 걸까요? 늘 고생하고 있으란 뜻일까요? 아무튼 お疲れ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건 회사에서도 같은 회사, 우리 회사 사람들끼리 인사를 할 때는 회사 메일에서도 お疲れ様です라고 인사하면서 메일을 시작하기도 합니다. 아니면 전화할 때 유관부서 사람에게 우리 회사 사람에게만 쓰는 거예요. 다른 회사는 우리 집단이 아니니까 お疲れ라고 하면 안 돼요. 신뢰되는 표현이에요. 우리 유관부서에 전화로 요청을 하거나 뭘 물어볼 때 띡 전화하고 お疲れ様です. 무슨 무슨 부서의 뭐뭐뭐입니다. 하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お疲れ様에서 様는 뭐뭐님이라는 뜻도 되는데요. 호칭을 할 때 様, さん, ちゃん 이런 말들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일본 친구들이랑 얘기할 때 가까운 사이면 그냥 お疲れ라고도 하지만 약간 귀여운 표현, 젊은 애들 표현으로 お疲れさん이라던가 お疲れちゃん이라고도 얘기했어요. 많이 쓰는 표현은 아니지만 젊은 애들끼리는 좀 쓰는 단어입니다. 윗사람만 나한테 하는 표현도 따로 있어요. ご苦労様,ご苦労様. 苦労라고 하면 힘든 일을 하는 그런 걸 뜻하는데 お疲れ랑 거의 똑같은 뜻이에요. 대신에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고생했어, 수고했어 하고 다독여주는 윗사람만 아랫사람한테 쓸 수 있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상사에게 쓰면 안 되는 말이기도 하겠죠. 그럼 오늘 배운 표현들 복습해 볼까요? 누군가를 어디로 보낼 때 잘 다녀와 라고 인사할 때는 いってらっしゃい,いってらっしゃい. 그래서 다녀올게요 하고 인사할 땐 いってきます,いってきます. 이제 갔으니까 와야겠죠? 돌아왔을 땐 ただいま,ただいま. 존댓말로 할 때는 ただいま戻りました,ただいま戻りました. 그러면 상대방은 잘 왔어, 어서 와. おかえり,おかえり. 수고했어. お疲れ様,お疲れ様. 존댓말로는 お疲れ様です,お疲れ様です. 근데 우리가 오늘 이미 다 수고를 한 거죠. 오늘 다 수고하고 이제 저녁에 집에 갈 일만 남았어요. 그럴 때는 과거형을 써서 お疲れ様でした,お疲れ様でした 라고 표현합니다. 윗사람이 아랫사람에게 쓰는 수고했어 라는 표현은 ご苦労様,ご苦労様. 오늘은 일본어 인사말 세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오늘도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이는 용어들 알려드렸으니까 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자, 맞다!